뭐 어떤 분들한테는 내가 진짜 뭐 잠을 6시간 잤는데 3시간으로 줄이고 싶다. 예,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 그런 목표 같은 거 갖지 마세요. 예. 예. 근데 한 30분 정도? 하루에. 아까 뭐 2시간 이 정도까지 아니고요. 30분 정도 바뀐다고 생각해 보세요. 30분. 저는 그 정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1주차, 3주차, 그러니까 21일을 진행했는데 30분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그 정도면 어떤 정도예요? 아우, 그거밖에 안 바뀌어? 21일 동안 훈련하고 5만 원 쓰고 그렇게 고생을 하고, 여러분 그 생각하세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은 시간입니다. 왜요? 사람들의 삶은요, 지금 30분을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간에 누적이거든요. 누적의 삶을 완성시켜요. 삶의 결과를 만든다고요. 근데 내가 30분이라는 시간을 삶의 어떤 우선순위, 가치 있는 것, 아니면 심리적 만족감? 아니면 온전한 휴식? 이것을 위해서 제대로 쓰기 시작했다. 그런 변화가 됐다면요, 이건 엄청 가치 있는 투자예요. 정말 놀라운 변화죠. 그러니까 목표 자체를 물론 구체적으로 뭐 몇 시간 하겠다 이렇게까지는 못 세울 수 있어요. 예. 근데 30분의 변화를 좀 사소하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어쩌면 그 미만이라도.